이게 뭐
상생을 하기 싫은 사람을 위한 상생안이죠.
그렇죠.
네, 무의미한 결과가 나왔고요. 3년 동안의 자영업자들의 폐업률이 주는지 아니면 오히려 더 상승하는지 그 수치가 나오면 아마 이 상생안을 통과시킨 사람들은 분명히 저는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달창업TV입니다. 이번에 상생협의체에서 결론이 나게 되는데 좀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장님들이 되게 무시당한 결론이 나왔는데 이거에 관련해서 파헤쳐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배달앱 관련해서 굉장히 외부에서 힘을 많이 써주고 계시는 게스트분을 모셔서 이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달창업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 정책위원장 맡고 있는 김영명이라고 합니다.
지금 매장도 직접 운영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 4년차 이제 분식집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활동하시는 공플협에 대해서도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 줄여서 공플협이라고 하고요. 이제 배달앱들이 2024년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불공정 행위가 만연해지기 시작해서 여기에 뜻을 모은 사장님들끼리 사장 모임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협회화 하려고 열심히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 배달앱을 이용하신 사장님들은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2024년도 이후에 이제 굉장히 불공정 행위가 만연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소비자들이나 아니면 정치권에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 활동도 많이 하시고 계시고 저도 예전에 이제 토론회를 나갔을 때 그때 사실 뵙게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뭐 가장 가까이 어저께는 착한 가격 착한 소비라고 해서 경기도 주식회사 이 배달 특급에서 운영하는 그 행사 참여해서 발언도 하고 그다음 감사패도 감사하게도 받았고요. 저희가 이제 활동해 왔었던 내용들은 좀 많아요. 언론에 다 소개는 되지 않았지만 참여연대나 아니면 라이더 유니온 등과 같은 이런 시민단체들과 함께 입법 활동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 불공정행위 관련해서는 이번에 상생협의체에서도 최대우 요구 같은 시장을 교란하는 행위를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해왔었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TV 토론 프로그램도 한번 나갔었고, 그다음에 6월 21일 가게 배달의 날, 그걸 이제 저희 협회에서 계획해서 진행을 했었고, 8월 달에 자영업자들의 처참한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차등 가격 적용의 날, 요것도 저희가 진행했었고, 그 밖에 이제 국회나 아니면 배달의 민족 본사, 대통령실 앞에서 이제 집회 등을 통해서 좀 언론사분들하고 기자분들하고 좀 많이 긴밀하게 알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상 기자분들이 배달앱의 정확한 이 실태나 수수료에 감춰진 광고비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니까 그런데 이제 좀 자문을 해주시고 하신 걸까요?
네네. 네, 거의 직능단체로 활동을 하고 있고, 뭐 국무총리실도 미팅했었고, 국회의원분들 찾아뵙고, 비서관님이나 보좌관님들한테 이제 관련 내용 배달의 민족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런 자료도 이제 전달해 드리고, 할 수 있는 건 사실 다 한 것 같아요.
다 하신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사실 결과가 진짜 정말 어이없게 나왔잖아요. 저는 아예 그냥 이 합의가 무산되고 입법이 되는 쪽으로 갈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자기들끼리 모종의 뭔가를 만들어서 그냥 협의를 해버리고 극적 타결이라면서 그냥 이제 상생에 대한 방책이 마련됐다는 식으로 기사도 쏟아지고 약속된 것처럼 이렇게 되니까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 결과를 보고 좀 어떠셨는지.
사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한 게 그 한기정 공정위원장께서 이번 주 안에는 어떻게든 결과가 도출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불길한 예감이 좀 들었죠.
불길한 예감이.
그리고 이제 상생협의체 회의에서 이제 외식산업협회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 협회장님도 가셨어요.
네.
그래서 진행상을 계속 저희도 팔로우를 해왔었는데 절대 타결될 수 없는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었었는데 어떻게 보면 뭐 날치기처럼 합의가 됐죠.
맞아요. 뭐 11차까지 무슨 매주 막 뭐 이번에도 실패했다 실패했다 뜨더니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수수료가 뭐 낮춘 만큼 배달비를 올려버리는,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또 사자성어를 배우죠.
야.
조삼모사.
그래서 한번 그 상생협의체가 대체 왜 이런 결론을 내고 거기에 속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왜 누가 이걸 찬성해서 넘어갔는지도 한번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그 전에 협의한 내용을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결론이 난 다음에 이제 뭐 보도 참고 자료로 나온 게 있어서 제가 첨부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에 보면은 참석자, 뭐 배달 플랫폼 입점업체, 공익위원, 특별위원 등 나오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제 자세한 상생 방안이 나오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잖아요. 지금 현재가 9.8%에 배달비 2,900원. 이거는 왜 이렇게 설정해놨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1,900원이 빠져나가기도 하나요?
1,900원은 이제 양산 지역이랑 울산 지역, 배민원하고 쿠팡이츠가 점유율이 낮은 지역에 약간 서비스 개념으로 나가는 굉장히 극소수 지역에만 해당되는,
근데 그거를 이제 뭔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배달비를 좀 낮게 받기도 한다는 거를 퉁쳐서 이렇게 올려놓은 거고.
사실상 다 필요 없이 그냥 서울 경기 기준으로 해야죠. 서울 경기 기준만 놓고 보는 게 적당하죠.
어쨌든 지금 9.8%에 2,900원을 받고 있다가 이번에 상생안이라고 나온 게 7.8%에 근데 배달비는 3,400원으로 500원 올렸단 말이죠.
네.
이게 상생안이 아니고 상승안인데 이게 이제 극적 타결이 되고 협의 끝났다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마무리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되게 막 말하는 게 상위, 뭐 하위, 차등 수수료라는 걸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카드 수수료 같은 경우는 이 상하위 개념을 두는 게 저는 적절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카드 수수료 자체가 뭐 0.5%, 그 다음에 1%, 뭐 1.5% 이런 식으로 해서 0.25%나 0.5%의 차등을 두는 건 그 소상공인들에게 효과가 있는 차등 수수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결과 나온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7.8%, 6.8%, 2% 갑자기 떨어져요.
그렇죠.
근데 하위 20% 구간은 뭐 배달의 민족에 얼마나 좀비 매장이 많은지 그것까지 감안해서 하위 20%라고 하면 사실상 뭐 없는 영역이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배달의 민족을 들어가서 보시면 아세요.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지금 배민 배달을 이용하는 업체 수가 730개 정도 됩니다. 업체 수가. 근데 그 중에서 과연 소비자들이 클릭할 수 있는 노출되는 매장은 몇 개가 정도 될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아마 30% 정도만 노출된다고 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배달앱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이 금액은 상위 매장에서 발생한다라.
차등제가 저는 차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상위 매장들이 배달앱 수수료를 다 먹여 살리는 구조인데 VIP 고객들한테는 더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고 그 매장들은 수수료뿐만 아니라 광고비도 엄청나게 쓰잖아요.
네. 그럼요.
저는 이게 정말 너무 사람들을 농락하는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접근법을 좀 달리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매출을 일으키는 35%의 업체들이 배달앱에 불만이 있을까요? 아니면 하위에 있는 업체가 배달앱에 불만이 있을까요? 이 배달앱을 많이 이용을 안 한다는 뜻은 그만큼 수수료를 안 낸다는 뜻이고, 배달앱에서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매장일수록 배달앱에 불만이 없어요.
그렇죠.
왜?
맞습니다. 그리고 배달이 안 중요한 업체일 확률이 높죠.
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상생안은 누굴 위한 상생안이냐?
이게 뭐
상생을 하기 싫은 사람을 위한 상생안이죠.
그렇죠.
네, 무의미한 결과가 나왔고요.
거죠.
모르겠어요. 이걸 상생안이라고 막 언론에서 이야기하고 정부 지자체에서 성과처럼 받아들인다면 그것만큼 멍청한 건 없죠, 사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은 뭐 3년 시행되기로 했으니까 그 3년 동안에 자영업자들의 폐업률이 주는지 아니면 오히려 더 상승하는지 그 수치가 나오면 아마 이 상생안을 통과시킨 사람들은 분명히 저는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거를 누가 주도하고 누가 동의해서 이게 뭐 패스된 것처럼 된 것인가? 왜냐하면 이 결과는 배달 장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나와서 결론을 낸 걸로밖에 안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참석한 곳이 누군지를 한번 봐보려고 해요.
네.
그럼 참석자 보면 당연히 배달 플랫폼들이 4개가 다 들어가 있죠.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요기요, 땡겨요. 그리고 입점 업체를 보면 일반 사람들이 모를 만한 곳들이 많아요. 소상공인 연합회, 한국외식산업협회, 전국가맹점주협의회, 전국상인연합회. 저는 이 전국가맹점주협의회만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나머지 업체는 모르겠어요.
네.
전국가맹점주협의회는 제가 확신하는 거는 그분들은 지금 실제로 장사를 다 하고 계신 분들이고 배달 비중이 굉장히 높은 업종에 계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하시는 업주들의 모임이죠.
점주협의회. 맞습니다. 예, 실제로 피해보고 있으신 분들이 이분들은 맞아요.
네.
근데 그럼 소상공인 연합회라는 곳은 제가 모르거든요.
자영업자라고 하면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만이 자영업자는 아니잖아요.
네.
소매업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인터넷으로 물건 파시는 분들도 자영업자예요.
뭐
이런 분들을 이제 지칭하는 게 소상공인이거든요. 중소상공인 중에서도 소상공인.
사실 그분들은 배달 장사랑 연관이 없지 않나요?
전문성이 좀 많이 떨어지죠, 사실상. 이 협의체에 등장은 했지만 관련 내용에 대한 이해도나 그 다음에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단체고요.
그럼 그 다음에 한국외식산업협회, 여기는 또 어떻게 되는?
가맹 사업을 하는 프랜차이즈 본사, 그 중에서 이제 규모가 큰 이런 회사들이 모여있는 협회입니다.
네. 네.
외식산업협회. 그래서 프랜차이즈 산업협회와 거의 맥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쪽은 당연히 이제 저희랑 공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크게 있었겠네요.
그렇죠. 왜냐면 이렇게 가맹점주들이 다 무너지게 되면 결과적으로 본사도 망하게 되니까.
본사도 망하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또 전국상인연합회라는 곳이 또 있어요.
네. 이게 전국 상인연합회 하면 지금 뭐지? 소상공인연합회랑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시장 상인분들, 전통시장 상인분들이 주력이 돼서 만들어진 단체예요. 그래서 사실 전국 상인연합회라고 해도 되지만 전통시장 상인연합회라고 보통 많이 지칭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예.
근데 그 전통시장이라는 거는 배달 장사랑 연관이 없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근데 굉장히 오래된 산업이죠. 시장 산업은 전통상인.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디지털화로 소비 패턴 자체가 변화되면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기도 하죠.
이 단체 중에서 가장 힘들 거야 라고 좀 위해주는 단체가 이제 전국상인연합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 입점 업체는 배달 시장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실제로 타격을 입고 있으신 분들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절반의 업체가 실질적으로 배달 전문점에 특화된 것보다는 뭔가 전체 자영업을 두루뭉실하게 포함되는 곳들이 여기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통시장은 빵 프로 해주고 매출이 낮은 데는 우리가 수수료 2% 해주면서 도와줄 거다. 이거를 이제 전면에 내세우고 심각한 현실은 보도도 안 하니까 이게 굉장히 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상생협의체라는 게 좀 잘 결론이 났으려면 어떻게 운영이 됐어야 했을지 한번 생각해 두신 게 있으실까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진짜 잘못 접근했다라고 생각하고 배달의 민족에게 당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수수료가 9.8%가 낮냐 높냐의 기준점이 없어요. 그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게 모든 상황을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과연 우리나라 배달 외식 시장에 적절한 수수료 비율은 얼마인가, 그걸 찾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고, 이 정도 수수료가 우리나라 시장엔 적당해라고 먼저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 그러면 이거를 플랫폼들이 너무 낮추면 힘드니까 조금 올릴까?
그렇죠.
아니야, 입점업체들이 너무 힘드니까 조금 낮출까? 이 논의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무지성으로 이렇게 뭐 너네 몇 프로 해라 강제로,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영업자들의 이익률을 좀 어느 정도 감안해주면서 이걸 세팅을 하면 좋은데
네, 그래서 저는 딱 결과적으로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아니면 수수료가 높네, 낮네, 쓰잘데기 없는 논쟁들로 시간만 지연되고, 그리고 여기서 결과적으로는 플랫폼들은 시각적인 자료로는 낮춰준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이게 현실에 반영됐을 때 전혀 낮아지지 않는 이런 결과가 도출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승이죠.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떨까요?
이번에 이제 상생협의체에서도 이야기가 나온 게 뭐냐면 배달앱들이 이제 주장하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15% 상한제를 하고 있다. 우리는 6.8% 하다가 이번에 9.8% 올렸다. 얼마나 착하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 단순하게 수수료만 놓고 볼 게 아니죠. 배달앱이 수수료만 가져가는 게 아니니까. 추가 광고비에 그 다음에 배달비도 가져가고 하는데, 사실 미국의 경우는 전체 이제 외식 시장에서 배달이 차지하는 비율 자체가 낮고요.
하고 배달비에서도 어느 정도 가져가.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가 15% 상한제라고 해도 이것도 뭐 위헌이니 아니니 말이 많아요. 그리고 배달비 같은 경우는 소비자들이 부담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당연히 배달을 시켰으니까 당연히 소비자가 내야지.
그거에 대한 노동값.
거기다가 팁도 줘야 돼, 우리는. 약간 이런 문화가 있고요. 우리는 수수료 9.8%만 문제도 아니고 배달비도 이제 고정해서 우리가 다 부담하는 게 문제인데, 수수료만 놓고 9.8%이기 때문에 싸다.
그쵸.
이거는 커다란 그림에서 요만큼 보면서 우리 잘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언론 플레이도 하고 몰아가는 거죠.
유도가 됐죠, 그런 식으로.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짜 눈속임의 좀 연속인 것 같아요. 미국이랑 해외랑은 달라요. 우리나라는 배달이라는 문화가 외식 매출의 엄청난 부분을 크게 차지하고 있고,
그렇죠. 79만 업체 중에 32만 업체면 40%가 넘는 매장이 이미 배달앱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미국도 그 정도 비율로 배달앱이 할까요?
그쵸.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배달이 뭐 특별한 날에 먹는 게 아니에요.
일상이죠.
일상이에요. 그냥 밥 먹는 거예요. 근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마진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뭐 10%, 15%라도 남기려면 그 수수료를 사실 가게에서 내는 게 아니고 마진 남겨야 되니까 고객님이 내는 거거든요. 2만 원짜리 먹는데 뭐 3,000원, 4,000원이 수수료를 고객이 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 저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게 맞고, 그래서 중개수수료가 올리면 사실 자영업자들이 화낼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화내야죠.
소비자들이.
저는 이런 활동을 하는 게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왜냐면 제가 소비자의 입장에서 시켜먹는 배달앱에 입점해 있는 모든 업체들의 가격이 중개수수료가 상승하면 동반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네, 이거는 소비자 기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업체들을 과연 대한민국 소비자들이 옹호해 줄 필요가 있을까?
맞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사실 물가 상승이 유발이 되고 당연히 뭐 마진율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고용에도 문제가 생긴다.
네. 네.
대한민국에서 자영업자 비중이 높은 만큼 외식업의 비중도 높은 건데 그러면 그 외식업에서 고용이 상당히 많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플랫폼들로 인해서 마진 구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혼자 하고 직원을 안 쓰게 됐어요. 결국에는 외식 산업에서 고용이 줄면서 다양한 선택지들이 없어지고 1인 사장님들이 많아지면서 안 그래도 높은 자영업자 비율이 더 높아질 거다.
네. 더 올라오죠.
국가적인 문제로 저는 실제로 인식을 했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국가적인 문제예요. 근데 이걸 국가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계속 주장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방금 전에 이제 고용 문제 말씀하신 게 정확한 게 뭐냐면, 외식산업 같은 경우는 전국에 다 퍼져 있어요. 그럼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에서 고용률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요 문제를 신경을 안 쓰는지 이해가 안 가고 납득이 되지 않고, 재료비도 점점 올라가고 수수료도 올라가고 소비자들의 이제 소비 심리는 점점 또 반대로 위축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상생협의체에서는 사실 이런 걸 좀 직시할 필요성이 있었는데,
나라에서 신경을 안 악순환. 왜냐면 공정위라는 게 어쨌든 국가에 대해서 일하는 기관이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런 결론을 냈다는 거는 저는 사실상 방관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 이게 수수료를 상한제로 하는 게 여기 상생협의체가 끝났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까요?
네.
이게 입법이 될까요?
일단은 시장 상황은 저는 이렇게 바뀔 것 같아요. 최소 주문 금액이 약간 2만 원이나 아니면 2만 3천 원 해놓으셨던 사장님들이 그러니까 2만 5천 원 이상으로 올리시거나 음식 가격의 상승이 일어날 것 같고요. 2만 5천 원 이상의 가격대의 물건을 판매하는 사장님들은 그냥 두겠죠. 그냥 두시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는 배달앱을 이용해서 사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점점 줄어들겠죠.
점점 줄어들겠다.
그래서 사실 외식 소비에 대한 비용 지출은 더 올라갈 거고, 1인 가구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1인 가구의 외식 소비의 부담이 점점 더 가중되지 않을까.
역설적이고
결과적으로 이건 소비자분들에게 굉장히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큰 피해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번에 상생협의체가 각자의 주장만 말하다가 그냥 쫑이 나고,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입법으로 그냥 다스려야겠다, 수수료를 몇 프로로 상한제를 하고. 근데 이제 이거는 힘든 걸까요?
근데 이게 입법이 되는 것도 잘 돼야 돼요. 좀 단순하게 수수료 상한제 5%, 뭐 수수료 상한제 7%, 10% 이렇게 나와버리게 되면 풍선 효과로 해서 다른 이제 광고 비용이나 아니면 배달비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자영업자들이 영업이익률을 보존받으면서도 수수료도 적절 비율이 책정될 수 있도록 좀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마련된 법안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때문에 이런 입법 과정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실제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좀 목소리도 좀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이번 상생협의체는 관련 없는 사람들이 절반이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찍다 보니까 되게 진짜 말을 뭐 1시간 넘게, 1시간 가까이 했는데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배달 시장에서 사장님들 장사하다 보면 참여하고 하는 게 힘들어요.
저는 5시간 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정말 더 막 바라지도 않잖아요. 같이 참여해주고 목소리도 좀 더 내주고 그 정도라도 해주면은 저도 그렇고 이렇게 공프렵에서도 직접 움직이면서 시위도 하고 목소리를 내주고 하는 분들이 조금 더 힘이라도 더 받지 않을까.
네. 네, 공프렵 많이 가입해 주십시오.
네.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 저희 정치색 없고요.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는 이야기를 해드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많이 고도화됐습니다. 불공정 행위. 저희도 그래서 매일 공부하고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이게 시장에 어떤 여파를 미치는지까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앞으로 많이 기억해 주시고 도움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